아, 나 이거 읽었다고! 애기들 학교 다닐 때 공부 못했지? 이것도 나보고 하라고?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꽃바람 이 박사입니다. 어제는 비가 오더니 오늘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11월 22일부터 에버랜드 포시즌스 가든에 무민과 함께하는 윈터토피아 겨울축제를 준비하면서 자작나무를 심기 시작했어요. 미리 심어둔 자작나무에게는 아마도 이번에 비와 눈이 단비가 되겠지만 비하고 눈 때문에 이틀을 놀았어요. 공사기간을 맞출 수 있을지 좀 걱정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누굽니까? 사장님 걱정하지 마세요. 제 시간에 마칠 수 있도록 열심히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계속 눈이 온다고? 어떻게든 되겠지. 야간 작업을 하면 돈이 좀 들겠지? 돈 없어? 나도 없어. 자, 오늘은 제가 1타 강사가 돼서 여러분들에게 올 겨울 포시즌스 가든의 주된 재료인 자작나무에 대한 모든 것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자작나무. 자, 올 겨울 포시즌스 가든은 북유럽의 핀란드의 자작나무 숲을 그대로 옮겨온 듯한 아주 이국적이고도 이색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려고 합니다. 겨울 축제인 윈터토피아를 맞이해서 강원도 원주에서 굉장히 어렵게 또 여러 차례 발품을 팔아서 구한 자작나무 약 450그루를 지금 현재 심고 있습니다. 정원에 심겨져 있는 예쁜 나무를 한 그루 두 그루 심는 것이 아니라 자작나무 숲을 연출하면서 자작나무 숲이 주는 그런 느낌들을 저희가 연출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자작나무 할 때 자작, 이 자작은 크게 두 가지 뜻을 우리가 흔히 알고 있을 거예요. 첫 번째 뜻은 요리를 할 때 물을 자작자작 부어주세요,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넘칠 듯 말 듯한 그런 단계를 자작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스스로 무언가 한다, 자작극 이런 거 할 때 자작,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라고 합니다. 1번의 뜻일까요? 2번의 뜻일까요? 자, 1번 손 들어보세요. 1번! 한 명, 두 명, 세 명. 자, 2번 손 들어보세요. 한 명. 다 틀렸습니다. <laughs> 자, 자작나무는 왜 자작이냐? 불을 태웠을 때 자작자작하는 소리가 난다고 해서 그 이름이 자작나무라고 붙여졌다고 합니다. 정말 그런지 한번 들어볼까요?
자, 자작나무는 사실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나무는 아니에요. 추운 지방에 주로 자라고 있기 때문에 중부지방 이남으로는 자작나무를 심기가 굉장히 어렵고 또 공해와 오염된 지역에서 잘 자라지 못하기 때문에 굉장히 맑고 깨끗하고 깊은 산속에서만 잘 자라는 그런 나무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무 수피가 하얗기 때문에 조경수로도 굉장히 인기가 높아요. 북쪽에서 많이 자라는 나무예요. 우리 북쪽 하면 떠오르는 거, 눈이 굉장히 많이 옵니다. 눈이 많이 오는 하얗게 쌓여 있는 데 나무가 딱 있으면 눈에 반사돼서 들어오는 자외선의 양이 눈이 없을 때의 양의 2배, 3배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 위로부터 내려오는 자외선, 눈에 반사돼서 오는 자외선, 이 모든 것들을 막기 위해서 스스로 몸을 하얗게 만들어서 그 빛들을 다 반사시켜서 생존하기 위한 방법으로 차츰차츰 하얀색으로 변했다라고 합니다. 그냥 하얗고 아름다운 나무가 아니라 살기 위해 애쓰고 있는 나무, 정말 신기한 나무, 이렇게 보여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수피가 하얗기 때문에 종이 대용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작나무 가지를 몸에다가 두드리면서 혈액순환을 잘 될 수 있도록 도왔다라고도 합니다. 자작나무 하면 북유럽이 너무 유명하기 때문에 북유럽의 나무로 알고 있을 수 있지만 사실은 러시아의 정신적 상징이 되는 나무이기도 합니다. 핀란드가 러시아의 식민지 시절에 러시아의 정신을 핀란드에 심어주기 위해서 대규모로 숲을 만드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때 심었던 나무가 자작나무고 러시아의 정신을 심어주기 위한 목적으로 심어놨던 나무가 자작나무예요. 저도 한 20년 전에 결혼을 했는데 그때 생각나는 몇 개의 광경 중에, 자, 신랑 신부 어머니들 나오셔서 화촉점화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복 입고 손잡고 앞에 나가셔서 불을 딱 붙이시잖아요. 옛날에는 초가 흔치 않았을 때 자작나무 껍질에 불을 붙여서 사용했기 때문에 화촉이라고 불렀고 거기서 유래된 게 화촉이라고 해요. 자작나무를 한자로 쓰면 나무가 들어갈 것 같아요. 야, 뭐해? 집중 안 해? 나 혼자 떠들어? 내 얘기가 재미없어? 나 오늘 이거 하려고 공부 되게 많이 했단 말이야. 당신들 학교 다닐 때 공부 못했지?
자, 이제 쓸게요, 이제. 원래대로. 아시죠?
자, 한번 보고. <laughs> 한번 내려줘봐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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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비슷하게 맞췄어. 자, 제가 진짜 몰라서 이러는 줄 알아요. 한번 웃겨보려고. 자, 다시 한번 보세요. 자, 위로, 불꽃처럼 촛불이 빛나요. 자, 그 밑에 장작을 이렇게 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장작을 싸는 모습. 그래서 빛날 화, 이 화는 자작나무를 뜻한다. 절대 안 잊어먹겠죠. 아, 자작나무 하면 떠오르는 소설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책도 한번 준비를 했는데 무라카미 하루키의 상실의 시대. 상실의 시대라고 출판이 됐을 때 그렇게 많이 팔리지 않았어요. 근데 이름을 노르웨이의 숲으로 개명하고 났을 때 엄청 많이 더 팔렸다라고 합니다. 뭐 전체적으로 노르웨이의 숲이 등장하지는 않아요. 근데 왜 언급이 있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자작나무를 보면 숲이가 하얗지만 중간중간에 상처들이 굉장히 도드라져 보입니다. 그 상처 위에 또 껍질이 덮이면서 하얀색으로 있지만 그 안에 있었던 상처들은 가시지 않는 거예요. 이 자작나무에 생긴 상처들이 등장인물들이 받는 마음의 상처를 비유적으로 표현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나 이거 읽었다고. 이러면 이거 내가 준비했는데 나 보고 읽는 것 같잖아. 아, 나 이거 읽었다고. 자작나무는 겨울숲의 귀부인으로 불릴 만큼 북유럽의 숲을 대표하는 아주 품격 있는 나무입니다. 올 겨울 에버랜드는 핀란드의 인기 캐릭터 무민과 함께 윈터토피아 겨울 축제의 자작나무를 활용해서 아주 아름다운 겨울숲 분위기를 연출해 보려고 합니다. 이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기에 많은 분들이 무민 트롤이 살고 있는 에버랜드의 자작나무 숲을 거닐면서 가족과 연인들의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행복한 미래를 꿈꾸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꽃바람 이 박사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꽃바람이박사.